자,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중학교 1학년 때로 돌아가 보자. 중학교 1학년 때. 중학교 1학년 때 우리가 뭐를 배웠냐면은 중학교 1학년 과정에서 1차 방정식을 배웠다, 그지? 자, 그러면은 지민이가 1차 방정식이 뭔지 말 좀 해주자. 뭘 고개를 흔들어. 보민이가 말 좀 해주자.
방정식 그거 어떤 수를 구하는 거.
어떤 수에 해 구하는 거.
X에 뭐
자, 복습 차원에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자, 방정식이 뭐였냐 하니까 방정식은 미지수 값에 따라 가지고 참도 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을 방정식이라고 해요.
얘 아니 뭐
자, 등식입니다. 등식. 방정식은 참 거짓이 되는 등식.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등호가 있어야 됩니다. 됐나? 등호가 있어야 되고, 1차 방정식은 식을 정리를 하면 어떻게 나와주냐 되냐면은 1차식의 형태가 나와줘야 됩니다. 1차식은 0. 이렇게 되는 게 1차 방정식이요. 맞나? 자, 문자로 표현을 하면 이런 형태였지. Ax 더하기 얼마, b는 얼마, 0. 얘가 1차 방정식이고, 자, 여기에 요거 ax가 x에 관한 1차 항이라고 했습니다. 1차 항. 그 이제 요게 1차 항이 있어야 얘가 1차식이 되니까 a는 뭐가 되면 안 된다? 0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중학교 1학년 과정에 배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차수가 뭔지 물어볼게요. 지민아, 차수가 뭐죠? 아, 그것도 대답하기 싫어요. 범인이 차수가 뭐죠?
저 1차 대답했잖아요.
아니, 대답. <laughs> 자, 태빈이 차수가 뭐죠?
차수.
태빈아, 못 들은 척 하지 말고요. 못 들은 척 하고 있네. 유진아, 차수가 뭐죠?
차수.
아, 자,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 게 x제곱 있으면은 요거를 차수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요거는 차수가 아니고 뭐다? 얘는 지수. 그렇지, 지수입니다. 지수. 됐나? 자, 차수가 뭐냐면은 문자가 곱해진 개수를 차수라고 합니다. 그럼 선생님 차수 아니에요? 이거 x세제곱 x가 두 번 곱해졌으니까. 자, 그런데 문자가 두 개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지. 여기서 말하는 문자는 a 같은 거를 말하는 게 아니고 변수, 미지수를 말합니다. 자, x제곱의 y. 자, 그럼 요거는 문자가 몇 번 곱해졌어? X 곱하기 x 곱하기 y. 몇 번 곱해졌죠? 세 번 곱해졌죠. 그럼 요거는 뭐가 돼? 3차입니다. 3차. 됐나? 이게 지수하고 차수는 조금 차이가 난다 정도 기억을 하면 될 거고요. 자, 그러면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은 미지수가 두 개고 차수가 모두 1인 방정식입니다. 그 형태를 나타내면은 굳이 안 적어도 됩니다. 이거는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것. 자, 요거 한번 봐봐. 3x 빼기 2y 더하기 1. 자, 1차식은 맞는데 xy에 대한 1차식은 맞는데 등호가 없잖아. 방정식은 아니다 이거죠. 방정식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등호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미지수가 몇 개지? 한 개잖아. 우리 중1 과정에서 배웠던 1차 방정식이고, 문자가 한 개짜리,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 얘는 2차가 있으니까 뭐야? 2차 방정식이 됩니다. 문자가 두 개인 2차 방정식. 얘는 1차네? 맞나? 아, 왜 끄떡끄떡해? 아까 말했잖아. 문자가 두 개 곱해졌지. 그럼 얘는 몇 차가 돼? 얘는 2차 항이 된다고. 2차 항. 그럼 가장 큰 차수가 2차니까 얘는 뭐다? 2차 방정식이 됩니다. 그지? 그래서 문자가 두 번 곱해졌으니까 차수가 1이 아니고 얼마가 돼? 2다. 그 다음에 분모에서도 1차식이 아닙니다. 알겠죠? 분모에 문자가 있는 거는 1차식이라고 하지 않고 분수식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분수식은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 배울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문제들은 어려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직접 골라보시고 문제를 풀어보면 될 겁니다. 이제 풀어보고 안 되는 것들은 질문을 하면 될 것 같고, 우리 1학년 과정 그냥 가볍게 복습을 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자, 식도 한번 세워보면 됩니다. 3번. 식 한번 세워볼까, 한 개. 자, 하나씩 골라주세요. 자, 지민이는 몇 5분 없는데요. 자, 보민이 4번, 지민이나 몇 번 해볼까? 3번. 자, 잘 골랐어, 3번. 자, 가로가 얼마 x고 세로가 얼마 y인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가 얼마다? 54다라고 하는데, 수많은 학생들이 너무 게을러 가지고 머릿속에 하려고 합니다. 자, 요렇게 도형이 등장을 하면은 웬만하면은 그림 좀 그립시다. 됐나? 자, 그래서 가로가 얼마라고 했어? 요 길이가 x cm라 했어. 세로가 얼마라 했어? 요 길이가 y라고 했어. 그러면 요 녀석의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돼? X 더하기 y를 두 배인 거잖아. 맞나? X와 y를 더해가지고 얘가 두 개씩 있으니까 두 배 됐나? 요것도 x, 요것도 y니까. 그지? 얘가 얼마가 된다? 54가 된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됩니다. 됐나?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볼게요. 자, 한 명당 입장료. 이거 우리 1차 부등식 같은 거 할 때도 많이 했잖아요. 그지? 800원이고, 그 다음에 어른은 1000원이고, 학생이 몇 명? X명. 어른은 몇 명? Y명. 그래서 금액이 얼마? 7,000원이 나왔대. 그러면은 학생 800원씩 내는 사람이 X명 있네. 800에 얼마? X. 그 다음에 1000원씩 내는 사람은 Y명 있네. 더해야지 입장료. 1000에 얼마? Y. 요 금액이 얼마가 나왔다? 7,000원이 나왔다 이겁니다. 됐나요?
그냥 그렇게만 적으면 돼.
그렇죠. 요거는 식을 세우라고 했으니까 1차 방정식으로 나타내시오. 알겠죠? 볼게요. 자, 방정식의 근 또는 방정식의 해 뭐죠? 자, 중요한 거 방정식의 해.
해 또는 근. 바로 단어가 튀어나와야 돼. 방정식의 대입하면 성립한다. 등식을 참이 되게 한다 했잖아. 그지? 그래서 대입하면 성립한다. 대입하면은 뭐가 성립해? 당연히 등식이 성립한다 이 말입니다. 됐나? 자, 이런 것들은 그냥 바로 튀어나와야 돼. 방정식의 해는 대입하면 성립한다. 가장 기본적인 거지만은 항상 이제 문제는 가장 기본적인 게에서 출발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대입하면 성립한다니까 또 떠오르는 단어가 있잖아. 이런 것들도 기억나나요? 점을 지난다. 정비례 반비례 할 때 점을 지난다. 얘도 뭐야? 대입하면 성립한다. 기억나나요? 어이구야. 자, y는 얼마? 2x. 내지는 이런 거 볼까? Y는 ax. 얘가 정비례잖아. 그지? 그러면은 얘 그래프가 뭐 이렇게 생겼다라고 봅시다. 이렇게 생겼다라고 봅시다. 그런데 여기에 뭐다? 점이 3,2. 여기가 얼마? 3. 여기가 얼마? 2. 3,2를 지나니까 여기다가 뭐다? 3,2를 갖다가 대입하면 어떻게 돼? 성립한다. 기억나나요? 점을 지난다도 뭐다? 대입하면 성립한다. 이런 단어들. 자, 방정식의 해는 참이 되게 하는 xy 값을 갖다가 우리는 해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자가 두 개니까 얘는 뭐로 표현하냐면은 이렇게 순서쌍으로 표현을 합니다. 순서쌍. 그러면은 이제 1학년 1학기 과정에서 배웠던 좌표, 그래프 이런 것들하고도 나중에 연결이 다 될 겁니다. 됐나요? 이 정도로 보고요. 자, 그러면은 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갑시다. 다음 1차 방정식 중 이 순서쌍을 해로 갖는데, 해를 갖는다는 말은 뭐다? 다시 대입하면 어떻게 된다? 대입하면은 성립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요 앞에 있는 마이너스 2를 x에 집어넣어야 되고 얘가 뭐다? Y라는 말입니다. 집어넣어 봅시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4 맞나? 더하기 y 1 집어넣으니까 5, 얘가 1 성립하니까 얘는 해가 맞다 이거죠. 요것도 넣어볼까요? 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6이 되겠죠. 곱하기니까. 그 다음에 더하기 y 얼마? 1을 집어넣으니까 2가 되겠지. 빼기에 4가 얼마다? 0이다. 성립한다? 성립하지 않는다? 성립하지 않잖아. 그럼 얘는 해가 아니다 이겁니다.
알겠죠? 대입해가지고 등식이 성립하면 해. 일단 가장 기본이니까 직접 풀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표를 완성을 해라라고 했는데, 그냥 이거 그냥 완성을 시켜봐. 자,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좋겠네. 자, 봐봐. 자, 얘 같은 경우 x를 집어넣었잖아. 그러면은 x를 집어넣어 가지고 우리는 y를 구하니까 y는 얼마? 3 빼기 x 해놓고 하면은 속도가 더 빠릅니다. 3 빼기 1, 2. 3 빼기 x자리 2를 집어넣은 거야. 3 빼기 2, 1. 3 빼기 3, 0. 3 빼기 4, 마이너스 1. 3 빼기 5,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다 이거지. 자, 그런데 여기서는 요게 해가 뭐라고 했어? 자연수라고 했잖아. 그러면 얘네들은 해가 안 되겠네. 그지? 그러면은 순서상으로 나타내라 했으니까 해는 1,2하고 또 뭐다? 2,1하고 또 뭐다? 이것도 자연수가 아니네. 요거 두 개, 어이, 이거 야야야야야. 그래서 해는 요거 두 개가 해가 되겠죠. 됐나요? 그런 식으로 나머지 문제들도 채워보기 바랍니다. 됐나요? 자, 이번에는 뭐냐면은 미지수가 몇 개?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 새로운 단어가 튀어나왔네요. 어떤 단어가 튀어나왔죠? 연립. 연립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 있나요?
연결시키다.
연결시키다. 연결시키다 할 때 연자는 맞아요. 들어본 적 있나요? 연합, 연립, 뭐 그런 거고, 연립주택 이런 것들도 있고요. 연자는 이웃하다 할 때 연자입니다. 그 다음에 립자는 세운다 이 말입니다. 옆에 서 있다 이거예요. 식이 두 개 있다 이 말입니다.
아,
연립, 식이 여러 개 있는 겁니다. 식이 여러 개. 자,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몇 개를, 두 개를 항상으로 묶어 놓은 것을 갖다가 연립 1차 방정식 또는 간단히 말한다 연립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굳이 적지는 않아도 됩니다. 지금 초반에 하는 내용들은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적어 놓은 것들이, 자, 미지수 두 개 하나 둘 있고, 여기 어떤 표시를 했죠? 요런 표시를 해가지고 연결을 합니다. 요런 표시를 됐나? 그러면은 연립 방정식에는 여기 있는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는 거야. 둘 다 만족하는 게 연립 방정식의 해입니다. 아, 까다롭지 않습니다. 둘 다 만족하는 거 어렵니? 안 어렵잖아.
귀찮.
그지? 아니, 뜻 자체가 안 어렵잖아요. 그지? 둘 다 만족하면 돼. 알겠죠? 둘 다 만족하고 둘 다 만족하는 해를 푸는 걸 연립 방정식을 푼다 뭐 이렇게 합니다. 알겠죠? 한번 구해 볼게요. 자, 봅시다. 자, xy가 자연수일 때 표를 완성하고 연립 방정식의 해를 구해라고 했네. 자, 보자. 첫 번째 거 기역번식이 있습니다. 기역번식. 식 기역. X 더하기 y 가운데 x를 집어넣어서 y도 같이 구할 거야. 그지? 합이 얼마가 돼야 돼? 5가 되어야 돼. 그러면 얘는 4, 얘는 3, 얘는 2, 얘는 1, 얘는 0, 얘는 마이너스 1인데 뭐라고 돼 있죠? xy가 자연수를 했으니까 얘는 안 되겠죠.
그지? 얘는 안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니은번 보자, 니은번. 이거는 니은번식이네. 역시 집어넣어 가지고 y 값을 구해놔야겠네. X가 1, 2, 3, 4 집어넣을 거야. 자, 요거 니은번식을 한번 가만히 다시 한번 봅시다. 자, 3x 더하기 y가 얼마다? 11이라고 되어 있잖아. 맞나요? 자, 여기에서 <clears throat> xy를 갖다가 구하려고 하는데 자연수라고 되어 있지. 그러면은 항상 뭐다? 계수가 큰 것을 먼저 대입하는 게 좋습니다. 계수가 큰 것을 먼저 대입을 해서 나머지를 구하는 게 좋습니다. 자, 왜 그런지 생각을 해보자. 자, 여기 x를 1, 2, 3, 4 넣으면은 3x는 뭐가 돼? 3, 6, 9 성큼성큼 가는데 y를 1, 2, 3 넣으면 얼마가 돼? 1, 2, 3 이렇게 가잖아. 계수가 크니까 계수가 큰 것은 어떻게 움직인다? 얘들이 좀 더 성큼성큼 움직입니다. 그래서 더 빨리 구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자, 그럼 이것도 조금의 요령이 있어. 자, 우리를 x를 집어넣어서 y를 구할 거 아니야. x를 1, 2, 3, 4 대입을 해가지고. 그럼 얘를 바꿔주자고. Y는 바꿔놓으면은 계산이 더 빨라요. 11 빼기 얼마? 3x. 얘를 적어놓고 보자. 그럼 1 넣으면 얼마가 돼? 11 빼기 3. 8이죠. 자, 11 빼기 6. <laughs> 얼마지? 5죠. 자, 11 빼기 3, 3은 9가 되지? 얼마가 돼? 11에서 9를 빼니까 2가 되죠. 11 빼기 3, 4, 12. 마이너스 1이 되죠. 요는 뒤에, 해가 아니다, 이거지. 자, 그러면은, 자, 연립방정식에는 동시에 만족한다 했는데, 여기 어디가 동시에 똑같은 게냐면은, 요거 세트로 똑같아야 돼.
선생님 만약에 그게 아
X하고 Y하고 둘 다. 요게 X가 1이고 1이 똑같아. 이게 아니고요. 자, 얘네들이 커플이 해가 된다고. 1,4가 해가 되고, 얘는 2,3이 해가 되고, 얘는 3,2가 되고. 해가 6개가 아니고 해가 3쌍이 나온 거고. 쌍, 커플. 얘는 1,8이 해가 되고, 얘는 2,5가 해가 되고, 얘는 3,2가 해가 됩니다. 그러면은 자, 똑같은 거는 뭐가 있죠? 요거 있잖아. 그지? 그래서 답은 뭐가 되겠다? 3,2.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가로를 꼭 쳐놔야 돼요?
가로를 쳐놓지 않으면은 순서성을 안 하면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X는 3, 그리고 얼마? Y는 2. 이것도 같은 말입니다. 귀찮잖아. 그죠?
아니, 그게 아니고 혼자 적을 때에도.
네, 가로를 적어야 돼. 순서상 우리 배웠잖아.
뭐 좌표라고도 하죠. A, B. 순수가 의미가 있잖아요. 이거 자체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거 두 개가 하나가 덩어리입니다.
덩어리.
덩어리. 됐나요? 자, <clears throat> 이제 xy가 자연수일 때 요 녀석의 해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자, 식이 여기 기역번 식이 있죠. 자, 봅니다. 자, 기역번. 자, 계수가 큰 거. X가 계수가 크잖아. 맞나? 자, 그러면은 x를 집어넣어서 y를 구할 거야. 그지? 그래서 y는 10 빼기 얼마? 2x. 이렇게 적어놓고 어떻게 갈 거냐면은 자연수를 했으니까 x1 넣으면 y는 얼마? 8. 표 만들는 것도 귀찮다 이거야. X1 넣으면 y는 8이죠. 그 다음에 얼마? x2 넣으면 y는 얼마가 돼? 10 빼기 4가 되니까 얼마? 6. x3 넣으면 y는 얼마? 4. 이해되나 지금? 여기다 x자리 대입한 겁니다. x4 넣으면 y는 2. x5 넣으면 y는 얼마? 0이 되죠. 얘는 자연수가 아니니까 필요 없지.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잘 봐요. 자, 니은번식을 가만히 보니까 얘는 계수가 어디가 크죠?
이와
Y가 크잖아. Y 쪽에. 그지? 그러면은 얘는 니은번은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 y를 먼저 적어가지고 x를 구하는 게 더 편하다 이거야. 그래서 봐요. X는 2y 빼기 5. 얘를 이렇게 이항을 시켰어. 자, 그 다음에 뭐를 먼저 집어넣을 거냐면은 y를 뭐다? 1을 집어넣자. 그럼 2 빼기 5니까 마이너스 3 안 되네. 그지? 그 다음에 y를 2를 먼저 집어넣자고. 그러면은 4 빼기 5니까 얘도 마이너스 1이니까 얘도 안 되네. 됐나? 그 다음에 이제 y를 뭐를 집어넣어야 돼? 3을 집어넣자. 그럼 6 빼기 5니까 얼마가 돼? 1 됐나? 그지? 그 다음에 y를 얼마? 4. 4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8 빼기 5니까 얼마? 3 됐나? 그 다음에 y 4 했으니까 이제 5 넣어볼까? 5 얼마가 돼? 10 빼기 5니까 얼마가 돼? X가 5. 어디를 먼저 했는지 보이죠 지금? 자, 그런데 이 정도 해놓고 계속하게 내가 무수히 갈 거 아니야, 자연수가.
그쵸, 언제가 빨리.
맞나? 자, 그런데 공통되는 거를 찾아야 돼, 이제. 공통되는 거. 그렇죠? 오, 여기 보이네.
네.
여기 보이네. 그지? 그래서 답은 얼마가 돼? 답은 3,4가 연립방정식의 해가 나옵니다. 연립방정식, 연립 1차 방정식의 해는 보통, 보통 한 쌍이 나오거든요.
근데 뒤에 더 있을 수 있다.
한 쌍이 나오니까 하나가 나오면은 그냥 그대로 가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해서 6조까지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합니다.